부활의 신앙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이들이 안에서 걸어 잠그던 문을 박차고 나가서 예수 부활하셨다. 부활의 신앙 가지니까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세계관이 달라졌어요. 인생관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부활의 신앙 없을 때는 세상 눈에 보이는 것이, 손에 잡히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돈이 전부였습니다. 명예가 권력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손에 잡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사는 놀라운 능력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신앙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이런 양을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연결고리 교회가 들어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게 된 줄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누구 차례입니까? 이제 우리 차례예요.